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? 현재 여러분의 우편함에서 개인정보가 가장 많이 노출되어 범죄에 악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해에 많은 집배원분들이 과로사로 돌아가시고 계신다는 사실을. 우편함의 변신은 무죄. 이제는 스마트하게 지키자. 스마트폰 시대에 스마트폰으로 열고, 닫고, 내 집 앞에서 대면 없이 1회의 우편 등기, 소포, 택배를 언제든지 편리하게 받아볼 수 있고, 우편물, 택배물 분실 없고 나의 소중한 우편물, 택배물을 스마트하게 보호하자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정사업본부 LH공사와 1만 세대 설치 완료. IoT 스마트 우편함 1호 기업 스마트 우편함 멀티박스 유니. 실사용 소비자들이 극찬하고 미 혁신적인 제품 스마트 50 어워즈 수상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우정사업본부 LH공사가 인정한 스마트 우편함 멀티박스 유니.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신청하여 범죄 예방과 아파트 가치를 누리세요.